실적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그리고 수익성을 보면서 우리는 시가총액 양극재나 타기업들보다는 수익성이 높은 와 같은 기업이 오히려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두 기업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시장에서 이러한 뉴스의 제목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2차전지의 핵심이라고 불리던 광물에 대한 가격이 반등한다는 내용으로 배터리 및 양극재 기업들의 실적 반등이 시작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로 시작해서 시장에 대한 2차전지의 긍정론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투자 포인트로 연결을 해서 파악을 해야 됩니다. 위 사진을 보면 연초 대비해서 5월에 리튬 및 니켈 가격의 증가율은 수치상으로 보면 우와 많이 증가했네 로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우리가 한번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봅시다. 반등 맞는 거죠. 국내 배터리 및 양극재 기업들의 실적 반등은 시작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성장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힘든 것이 가장 대표적인 광물인 중국의 탄산 리튬 가격을 보면 우리는 많은 생각을 실제로 해야 됩니다. 그러면 또 야, 탄산 리튬이 어떻게 가장 대표적인 광물이냐, 우리는 하이 니켈계 광물을 써서 수산화 리튬을 쓴다는 거 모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은 그 말이 아닙니다. 탄산 리튬 가격이 수산화 리튬의 가격에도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아신다면 그 말은 아마 못하실 겁니다. 그리고 광물의 가격은 배터리 판가에 실제로 적용되는 시차가 한 2개월에서 4개월이기 때문에 배터리 업계의 경우 광물 가격이 상승을 호재로 하락을 악재로 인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적어도 탄산 리튬 가격은 현 리튬 가격 대비해서 약 29% 상승한 가격 정도를 회복해주거나 약 43%까지 오른다면 과거의 주가 상승기 때의 국내 배터리 2차전지 기업들, 소재주나 배터리 셀 기업들의 본격적인 판가가 적용되어서 긍정적인 주가 방향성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때 해보셔야 됩니다. 리튬 가격이 상승했을 때 원인 중 하나로는 공급 대비해서 넘쳐나는 수요 때문에 증가한 부분도 있습니다. 광물의 가격이 바닥권에 머무는 것은 수요의 상황을 예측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지표이기 때문에 현재의 리튬 가격이 저렴한 것은 전기차의 수요가 생각보다 좋지 않다는 것을 증빙해주는 자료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이고요. 워낙 뛰어난 배터리 셀 기업이라고 하는 LG에너지솔루션의 실적을 본다면 숫자가 생각보다 괜찮은데? 라는 부분으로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기업의 재무제표를 KIFRS 별도의 재무제표로 보면 네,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인지하고 난 후에 이제는 금융정보업체인 FN가이드에서 각 LG에너지솔루션과 삼성 SDI가 올해 3분기에서 4분기 영업이익을 전년 대비 각 52%, 7% 이상 개선할 것이다 로 내다보고 있고, SK온이 4분기 정도에는 영업이익이 흑자로 전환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 예측과 더불어서 배터리를 사용해주는 고객사들의 상황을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시장 조사기관에서 배터리 업계의 반등을 기대하는 이유는 배터리 셀 및 소재 기업의 고객사, 즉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북미 지역의 포드모터나 제너럴 모터스, 스텔란티스의 신제품 다수가 올해 하반기에 출시를 계획하고 있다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인데요. 출시에 확정이 아닙니다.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의 조건부가 생겼습니다. 신차 출시를 한다면 좋아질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 더 인지해야 되는 부분은 배터리 3사가 북미 지역에 집중하는 이유 중 하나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인한 첨단 제조 생산 세액공제, 즉 AMPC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배터리 셀 기업의 실적에 대한 개선, 즉 돈을 버는 데 있어서 세액공제로 더 이득을 볼 수 있게 하는 부분에 대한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도 전기차의 수요가 늘어나야 배터리 셀 기업이 생산을 해서 그 부분을 AMPC 세액공제 부분에 적용받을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수요가 그렇게 많이 증가하지 않는데 생산 많이 하니까 무조건 좋아가 아닙니다. LG에너지솔루션, SK온, 삼성 SDI가 올해 1, 4분기 AMPC로 각 1889억, 385억, 467억 원을 받았는데요. 그러면 우리는 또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 AMPC로 받은 세공제는 고스란히 배터리 셀 회사의 영업이익으로 지켜야 되는데, 그래도 실적이 개선 및 유지되기는커녕 그렇게나 줄어들었단 말이야 라고 한번 의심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물론 이 기업들이 배터리 셀 공장의 증설을 통해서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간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는 너무 좀 심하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할까봐 하나의 자료를 더 가지고 왔는데요. 그러면 관세청에서 지속적으로 발표되는 국내 양극재 수출액, 수출량 추이가 점점 줄어드는 것에 대해서는 이 부분도 혹시 가짜 뉴스, 가짜 데이터라고 하면 이거는 진짜 골 때려지는데요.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부분은 킬로그램당 가격이 점점 줄어드는 것, 즉 평균 수출 가격이 작년 대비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고 수출량도 작년 상반기와 비교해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인데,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투자의 속도를 조절해야 된다는 해석을 우리는 충분히 합리적으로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포지션이 없는 상태에서 제가 객관적인 판단을 했을 때 판가의 반등은 있겠지만 반등에서 어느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는 데에 대한 의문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 양극재 수출량의 경우 작년 12월을 바닥으로 찍고 최근 우상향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지, 지난달 국내에서 생산해서 수출한 총량이 21,696톤이라는 수치를 본다면 여전히 낮은 수치, 즉 수출량을 회복하지 못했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자꾸 시간의 함정을 가지고 2차전지가 곧 폭발한다, 1, 2년 전부터 한 번도 바뀌지 않고 그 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계좌, 2차전지 계좌가 폭발되려고 합니다. 2차전지의 섹터가 곧 폭발하는 게 아니라요. 우리가 투자를 하면 배터리 셀을 받아서 전기차를 생산하는 완성차 기업들이 수요를 충족을 해줘야 되고 기존 대비 더 많은 양의 전기차를 생산하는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에서 힌트를 얻어야 될 곳은 양극재 업체들이 생산 능력 확장 속도 조절에 동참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포스코 퓨처엠이 실제로 지난달 25일 실적 공개 발표 자료에 따르면 2026년 양극재 목표 생산 능력이 39만 5천 톤이었는데 과거 목표치인 44만 5천 톤보다 5만 톤이 낮아진 수치를 본다면 우리는 이게 완전히 전망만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LG화학의 지난달 30일 컨퍼런스 콜에서도 배터리 소재 쪽 스케줄 조정 및 자동차 OEM 배터리 업체들의 투자 일정 조정에 맞춰 조정이 생길 수 있다라고 말을 했고, 에코프로비엠도 마찬가지로 2027년까지 연간 71만 톤 생산 능력을 기존에 발표를 했지만 만약에 축소가 되는 것 아닌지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숫자로 그나마 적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소재 기업과 그리고 소재 기업 중에서도 진입 장벽이 조금 높으면서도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 고객사에게 러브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을 한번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기업은 양극재 관련 기업인 코스모신소재입니다. 차트를 보면 고점 대비해서도 그렇게 많이 상대적으로 빠졌다라고는 볼 수 없는 차트고, 이놈은 뭔데 이렇게 안 빠지고 삐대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답은 아마 재무제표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코스모신소재라는 기업의 경우 업황이 나빠지는 지금 상황에도 실적이 그렇게 빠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나마 다른 기업 대비해서 잘 버틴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전구체, 양극재, 배터리 recycle 등의 그래도 2차전지 소재 부문에서의 내재화를 실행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 상황에서 우리가 볼 때 2차전지 양극재 기업으로는 코스모신소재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조금 살려보고 이후에 2차전지 섹터 주가 방향성이 긍정적인 분위기가 형성이 되면 다시 그때는 에코프로비엠이나 포스코퓨처엠을 보는 방향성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두 번째는 2차전지 분리막 기업 더블유씨피라는 기업입니다. 차트를 보면 엉망진창이네 라는 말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최근 분위기만 보면 꿈틀꿈틀거리노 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이 기업의 경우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즉 영업이익률과 순이익이 좋은 기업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올해 예상 컨센서스를 감안해서 POR 기준으로 하면 30배, PER 기준으로 하면 약 40배가 되는 기업으로 싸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사실 우리가 인정하고 가야 되는 부분은 주식의 대부분은 비싸다. 특히 그 중에서 국내 2차전지 기업들은 현 실적을 기준으로 쌀 수가 없는 섹터다 라는 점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동사의 경우 5.5m 광폭으로 분리막을 생산할 수 있는 신규 라인을 올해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작했는데요. 타 기업의 설비 2.7m에서 4.2m 대비 더 넓은 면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춘 기업입니다. 하지만 기술력이 뛰어나서 이 기업을 소개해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타사 대비 단위 시간당 두세 배 수준의 높은 생산성을 확보할 수 있고, 높은 생산성은 수익성 그리고 원가에서 유리한 고지를 선점할 것이기 때문에 타사 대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배터리 소재 중 분리막 기업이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해봐야 되는 부분은 공매도에 대한 부분이 언제 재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실적에 대한 부분이 부각이 되기 시작하고 거기에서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 그리고 수익성을 보면서 숫자로 딱딱 공매도 숏 롱의 상황이 나온다면 오히려 과거의 사례로 봤을 때 우리는 시가총액 양극재나 타기업들보다는 수익성이 높은 더블유씨피와 같은 기업이 오히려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두 기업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절대로 투자 추천은 아니고요. 투자의 책임은 여러분들 본인에게 있다는 점은 명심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제가 2차전지에 대해서 조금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최근에 했던 부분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오해를 하지 않으셔야 되는 부분이 막 이렇게 올라간다라는 게 아닙니다. 위아래로 변동성이 줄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은 괜찮은 상황이 연출이 될 수도 있겠네요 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 왜 말이 바뀌어? 라는 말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2차전지가 조금씩 좋아지는 모습에 대해서 너무 흥분해서 뛰어들지 말자. 그리고 아무리 내가 2차전지 관련 기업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좋은 소리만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것이 아니라 반대의 말을 하는 사람들이 왜 이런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도 주의를 내가 과거부터 기울였다면 계좌가 이렇게까지 큰 폭으로 마이너스가 되지 않았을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의미에서 드리는 말씀이고요. 2차전지 업황이 살아나는 것을 보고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설픈 예측으로 무조건 긍정, 무조건 부정으로의 상황을 가지고 들어가면 제 경험상 꽤 많이 아픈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섹터가 있지만 특히 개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2차전지에서 안전한 투자를 하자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기 때문에 욕을 조금 먹을 것 같기는 하지만 이런 의견도 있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